배우는 능력보다 이 알아내는 능력이 좀 개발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하고 이렇게 얼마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도 있고 많이 된 사람도 있지만 저를 보면서 계속 느끼는 공통점이 이걸 거예요. 뭐가 문제에 부딪히면 끝까지 파헤쳐서 답을 찾아내는 거예요. 예, 그게 아마 제 특징일 겁니다. 아마 공통적으로 느끼는 특징일 텐데, 그럼 그 차이는 뭘까요? 원 대표님, 그 뭐, 무슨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차이는?
그 집중력 아니면 <clears throat> 몰입도 뭐 이런 차이 아닐까요?
음, 뭐 그 한 종류겠죠. 또, 또 다른 것도 있지 않겠어요?
예.
왜 저는 어떤 것이 부딪히면 끝까지 파고들어서 그 답을 찾아내고서야 이제 종료를 시키는데, 근데 저희가 모든 것을 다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
예.
예, 그렇잖아요. 뭐든 다 하진 않아. 결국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거, 이걸 하지 않으면 나에게는 상당한 손해가 오거나 어떤 장애가 온다는 이런 영역들. 이런 영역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파고 들어가서 해결을 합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필요의 인식, 그리고 중요도의 인식. 요게 첫 번째예요. 필요와 중요성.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해결하게 한 원리를 알아야 돼요. 어떤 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알아내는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를 모르면 노력을 해도 잘 안 됩니다. 네. 그게 바로 제가 깜짝 놀랐던 게 그 앨런 머스크가 앨런 머스크가 자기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를 유튜브로 남겨놨는데 똑같은 거예요. 야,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 친구가 하는 방법이 뭐예요? 어떤 문제에 부딪히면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가장 핵심이 뭔지를 먼저 찾아요. 해결하지 못하는 핵심. 그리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원리, 예, 과학적 원리, 과학적 원리를 접근해요. 끝까지 그 원리를 찾을 수 있는 데까지 찾아요. 그 정보만 찾는 게 아니라 그 원리를 찾아내서 그 원리에 부딪히는 거죠. 그 원리를 해결하면 그때서야 이제 응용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하는 늘, 것이 늘 그렇거든요. 원리란 뭘, 뭘 말하냐면 주로 요소를 말해요. 요소. 예를 들어서 어, 원자를 알고 싶다. 그러면 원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럼 원자 요소가 뭐지? 뭘로 되어 있지? 원자를 찾아보니까 핵하고 전자로 되어 있었잖아요. 아, 핵과 전자로 알았어요. 근데 이놈들이 서로 가지고 있는 관계가 전자가 이놈들을 돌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움직이고 있어. 왜 안 벗어나지?
왜, 왜 그러냐? 이제 추측하는 거지. 가설을 세우는 거지. 그럼 틀림없이 원자 안에, 원자 핵 안에, 핵 안에 뭔가가 있겠죠. 그래서 핵을 부숴보자. 해서 이제 그 가속기를 가지고 핵을 부쉈죠. 그러니까 그 안에가 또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더라. 이거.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 원, 전자들이 얘를 물고 들어가요. 그럼, 그럼 양성자와 중성자는 잘 보세요. 양성자는 플러스잖아요. 전자는 마이너스고. 그럼 양성자끼리 모여 있잖아요. 원자 핵 안에 양성자가 뭐 양성자 수가 삼십 개다. 양성자는 플러스니까 어떻게 돼야 되죠? 결과적으로. 여러분 자석 보면 플러스 플러스는 어때?
이런
밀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밀어내요. 근데 왜 플러스끼리 모여있는데 왜 안 터지지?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제 과학자들이 완전히 이제 멘붕에 빠진 거야. 있을 수 없는 물리학 법칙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지. 그래서 이것도 해결한다고 이제 또 부숴, 중성, 양성자를 부숴. 막 부숴 보니까 또 그 안에 핵력이라는 게 있더라는 거죠. 얘들을 묶고 있는 힘, 그러니까 밴드죠, 밴드. 얘 지금 여기 두 개 떨어진 걸 묶어놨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처럼 양성자를 묶는 어떤 힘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묶는 힘을 양성자를 떼놓고야 삼십 개를 그냥 분리시켜 이 핵력이라는 거를 파괴를 시키는 거지. 이 핵력 자체를 파괴시키는데 무려 수백만 도의 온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수백만 도의 온도로 딱 지지니까 얘 핵력이 떨어져 나가. 그래서 양성자들이 툭툭툭 튕겨 나온 게 원자폭탄이야. 그런 거를 알아내는 그 모든 과정이 원리, 즉 요소를 알아내고 핵심을 알아내고 요소를 알아내고 그 요소를 가지고 그들의 관계, 요소들이 어떻게 서로 간에 기능을 하는지, 그러면 세상의 문제는 다 해결돼요. 그래서 머스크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주여행을 하는데 왜 못하지? 천문학적인 돈이 든다는 거야. 그래서 머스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왜 천문학적인 돈이 들지? 파고 파고 들어갔더니 문제는 만드는 비용이 아니라 만드는 걸 한 번만 만들면 되는데 한 번 갔다가 오면 폐기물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답은 간단하죠. 어떻게 하면 돼요?
돌아올 수 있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돌아올 수 있게 맡긴 만들면 되지. 거기에 집착한 거지. 결국 돌아오는 로켓을 만드는데 성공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주여행을 지금 현실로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왜 나사는 돌아온 걸 생각 안 했을까요?
그때는 일차적으로 가는데 가는 것까지만 목표였는데
<laughs> 필요해. 필요가 가는 것만 하면 됐거든. 가, 가면 거기서 우주에서 죽으면 되니까.
중간중간 다 버리고 가는 거예요.
네, 버리고 다 가니까. 근데 관점이 뭐예요? 나사는 연구야. 근데 머스크는 뭐야? 여행이야. 여행이면 돌아와야 돼. 돌아오는 방법을 딱 개발하고 나니까 현재 십분의 일입니다. 앞으로 더 줄여져요. 머스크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걸 연구한다고 그래요. 아주 중요해요. 이렇게 연구하는 사람은 인생에 사실 난관이라는 게 크게 없습니다. 웬만한 건 다 연구해서 풀어내니까.
제가 늘 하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아, 제가 어떤 것을 생각하면서 풀어낸 그 과정들을, 그 스토리 하나를 다 적어놨으면 너무 좋겠다. 그 다 놓쳤거든. 예. 수없이 많은 그 풀었던 사례들, 어, 어제만 해도 풀었던 사례들이 있는데 꼭 이, 이때만 생각이 나. 그때 적어놓을 걸. 그것만 해도 아니 소설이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죠. 왜냐하면 사업이기 때문에, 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교육이기 때문에 계속 푸는 과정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량이라고 그러는 거죠. 물론 여러분에게도 푸는 과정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어떤 걸 풀어내는 역량이 부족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배우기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열심히 배우는 사람은 알아내는 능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초중고 다니는 게 제가 볼 때는 최고의 교육의 손실이에요. 제가 오죽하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아이들을 다 빼냈겠어요. 아, 학교는 더 이상 알아내는 능력을 길러낼 수 없구나. 그게 제 핵심이었어요. 아이들을 빼낸 핵심이. 그럼 알아낸다라고 하면요, 정보 양보다는 정보를 탐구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동석이나 예지나 뭐 이런 친구들 지금 어떤 과제를 주면 먼저 자기들이 그 과제를 풀기 위해서 정보를 수집하잖아요. 이렇게 정보를 자기가 필요해서 수집하는 거는 배우는 거하고 달라요. 그럼 전혀 다릅니다. 배운다라고 흔히 말할 때 강의 듣고 책 읽고 하는 이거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정보를 찾아내서 조립하는 것이 지금 말하는 탐구예요. 있는 정보를 그대로 공부하는 것은 학습이고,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정보를 찾아가지고 여기저기서 찾는 거지. 그러니까 책 한 권을 읽는다. 이거는 탐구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책 한 권을 계속 독서를 하는 건 탐구가 아니다. 꼭 기억하세요. 독서는 탐구가 아니에요. 탐구란 뭐냐? 내가 원하는 걸 다 이루기 위해서 이 책에서 이것 찾고 저쪽에서 저쪽 찾고 요거를 이해하는. 그래서 인터넷 정보부터 기사부터 모든 책과 사람의 인터뷰까지를 다 포함해서 내가 필요한 것을 찾아내서 조직화시키는 거. 이게 탐구란 말이에요. 전혀 다른 세계야. 그래서 저는 독서 운동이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온리원 리딩으로 바꿨잖아요. 온리원 리딩 클럽이야, 우리. 리딩이란 뭐예요? 책을 리딩하고 삶을 리딩하고 경험을 리딩하고 영상을 리딩하고 모든 걸 다 리딩해. 알아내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서 정말 안다와 알아낸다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역량을 지금부터라도 개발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지금 동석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과제 딱 주는 순간 인터넷 다 뒤져가지고 거기서 데이터를 찾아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조립해내는 거예요. 요즘에 유튜버들이 그걸 잘해요. 유튜버들은 자기가 원하는 걸 전달하기 위해서 데이터들 있는 그대로 쓸 수 없으니까 여기저기 찾아다가 자기가 조립하고 싶은 제를 만들어서 조그맣게라도 한 다음에 그걸 갖고 사람들을 설명하는 거죠.